이제 그만 내려요.
저는 73세 박순자입니다. 며느리와 함께 제주도 여행을 갔었어요. 그런데 차 안에서 사소한 일로 말다툼이 벌어졌죠.
어머니 맨날 그러시네요. 이제 그만 내려요. 정말 지긋지긋하네요.
며느리는 차를 세우더니 저를 도로가에 내려놓고 떠나버렸어요. 처음엔 금방 돌아올 줄 알았어요. 하지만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렸죠. 낯선 제주도 시골길에 혼자 남겨진 채로요.
다음 날 아침 며느리는 TV를 켰어요. 제주도에서 70대 노인 실종, 수색작업 진행 중. 화면에는 제 사진이 나오고 있었어요. 며느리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죠. 그때 전화벨이 울렸어요. 낯선 번호였습니다. 며느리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는데, 구독하시면 더 흥미로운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.